내 가슴에 담은 부처님 말씀 시간입니다. 지장 스님께서 마음속에 담고 있는 좋은 구절은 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한데요. 우리 열린수덕 시청자분들을 위한 지장 스님의 좋은 이야기, 법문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혹시 주제가 있을까요?
주제가 나의 업을 바라보는 삶? 네, 그런 내용을 하고 싶습니다.
나요. 좋습니다.
예.
과연 어떤 <laughs> 삶으로 또 키워나가야 될지 궁금한데요.
예.
네, 법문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 20여 년 전에, 한참 전인데요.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고 있을 때 우연히 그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라디오 방송을 한번 듣게 됐습니다. 그때 방송에 이렇게 들려오는 이제 멘트 중에 하나가 냄새 나는 사람, 향기 나는 사람이라는 어떤 그런 문구를 들었거든요. 근데 짤막하지만 그 문구를 들었을 때 정말 이제 강력하게 저한테 되게 이제 이렇게 각인이 됐는데요. 그러면서 동시에 나는 지금 냄새 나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은 향기 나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됐어요. 이 불교에서는 이제 선업이다, 악업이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업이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전생에 지은 것도 업이지만 또 금생에 태어나서 살아오면서 경험하고 행위하고 기억한 거, 그리고 이제 살아오면서 만든 모든 습관, 이런 총체적인 것을 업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뭔가 선업을 많이 지었다면 제가 이제 향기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고, 악업을 많이 지었다면 냄새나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의식할 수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울을 바라보는 것처럼 내 업에 대해서 뭔가 좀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지금 내 업을 뭔가 더 좋게 바꾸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직지사의 이 성보박물관에 가면은 이 유물 중에 업경대가 있어요. 이렇게 나무로 조각된 것이지만 이제 원래 그 뜻은 우리가 죽었을 때 이제 염라대왕 앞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게 되는데, 이 염라대왕 앞에서 내가 살아있을 때 어떤 업을 지었는지 그 내 업에 대해서 비춰주는 이제 거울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그것을 이제 업경대라고 부르는데, 저도 이제 강의할 때마다 많은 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려요. 업경대, 내 업을 비춰주는 업경대는 죽은 다음에 보면 너무 늦다. 살아있을 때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내가 어떤 업을 짓고 살고 있는지 그것을 이렇게 비춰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우리가 그걸 이제 불성이라는 말이 사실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깨달을 수 있는 능력, 깨어 있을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깨어날 수 있는 능력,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깨어 있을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이제 넓게 보면 불성의 의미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런 이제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평상시 살면서 어떤 업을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이렇게 의식해 보는 것도 좋고요. 특히 이 불교의 이제 깔라마 경이라고 하는 유명한 경전이 있는데, 그 경전의 내용을 보면은 이제 부처님이 깔라마 마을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서 뭐가 됐든 탐진치, 그러니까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라고 하는데요. 탐진치가 더 커지게 되면 우리를 더 불행하게 하고 더 괴롭게 하게 될 것이고, 뭐가 되든 탐진치가 줄어들게 된다면 덜 괴롭게 되고 더 이제 뭔가 만족감이 높아지겠죠. 그런 이제 대목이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 선업과 악업의 기준을 탐진치가 커지게 한다면 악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탐진치가 줄어들게 하는 것이라면 저는 이제 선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탐진치를 키워가면서 살아가고 있다면 일종의 이제 냄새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고, 탐진치를 줄여가고 있다면 향기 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불교에서는 무상이나 이제 무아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무언가가 절대적으로 이렇게 딱 있거나 정해진 것이 없어요. 지금 나의 모습도 사실은 이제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거고요. 나의 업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우리의 어떤 살아가는 모습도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미래의 모습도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 이 팔정도에 보면은 8가지 이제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실천 방법 8가지가 나오는데, 이 8가지는 사실은 같이 이제 실천이 되어야 되는데, 그 8가지 중에 우리가 이제 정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올바른 알아차림, 또 올바른 마음챙김, 지혜로움 알아차림, 혹은 또 지혜로운 뭔가 마음챙김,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요. 뭔가 내 스스로 지금 내가 어떤 업을 지어왔고 또 어떤 업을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나의 미래를 위해서 어떤 업을 지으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늘 깨어있고 알아차림한다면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많은 괴로움의 무게감도 줄을 수도 있고요. 앞으로 이 살아가는 동안 훨씬 더 우리 살아가는 우리 삶의 길이 훨씬 더 순탄하고 평탄하고 평화로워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이제 여러분들도요, 한번 여러분들이 지금 어떠한 그 업을, 어떠한 사람으로서 또 어떠한 업을 짓고 살고 있는지 잠시 한번 차 한잔 하시면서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시고요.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이 염불이라는 것을 미래의 마음을 method한다. 이제 method라는 것은 연기 용어인데요. 연기하는 사람이 마치 내가 어떤 사람인 것처럼, 그 어떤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연기하는 것을 method 기법이라고 해요. 요즘 많은 배우들이 그 기법을 쓰고 있는데, 우리가 염불 할 때도 그냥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냥 막연하게 부처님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내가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한다면, 내가 관세음보살님이라고 한다면, 내가 지장보살이라고 한다면 내가 어떤 마음일까, 어떤 마음이 되어야 될까, 좀 더 이걸 구체적으로 현실감 있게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마음을 한번 가져보시고 염불을 하면서 부처님의 이름을 염하면서 실제 그런 마음도 만들어 가신다면, 지금은 이제 연습을 하는 것이겠지만 머지않은 미래에 여러분들이 연습했던 마음이 곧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제 되겠죠. 그래서 부처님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의 삶도 훨씬 더 평화롭고 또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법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